예, 안녕하세요. 건강채널 놀부TV 연놀부입니다. 예, 이제 추석 연휴가 시작됐는데, 음, 내일이 예, 추석인가 보네요. 여러분들, 어, 저희 이 구독자 여러분들, 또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 구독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추석 연휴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그러니까 저도 이제 주말 텃밭에 와서 어, 지금 이제 표고가 어, 조금 있으면 나와요. 그래서 어, 비가 너무 안 와가지고 어, 표고, 표고버섯 원목에다가 물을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물 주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이 텃밭 친구 나비 이쁘죠? 어, 벌써 제가 삼 년째 밥을 주고 있는데 지금 이제 한 뭐 이십 센티미터까지 이렇게 가까이 가도 안 도망가요. 밖으로서 앞에 이제 밥 달라고 하는 표시입니다. 그 텃밭에 오면 그래도 친구가 있어가지고 심심하지 않고 좋아요. 나비야, 눈인사 해봐. 눈인사. 예, 저렇게 눈인사로 하면 눈을 깜짝이에요. 어, 눈인사 다시 한번. 옳지. 어, 저렇게. 예, 눈인사 하라고 하면 눈을 이렇게 윙크를 해요. 어. 신기하죠? 음, 이따가 맛있는 거 줄게. 예, 여기가, 음, 제가 표고버섯을 기르는 데인데, 텃밭 주변에, 어, 지금 굉장히 가물어 가지고, 예, 이렇게 나무가 말랐어요. 표고가 조금 일부 나왔었는데, 어, 여기 표고를 좀 가까이 대보면 이렇게, 어, 표고가 나와서 몇 개 따먹었는데 너무 가물어 가지고 말라서 비틀어져 버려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표고버섯 이렇게 물 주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예, 이 표고가 봄하고 이제 가을에 나는데, 제가 이제 순차적으로, 어, 표고 종균 심는 것부터 원목 준비하기, 에, 또, 어, 이렇게 어, 우물정자로 어, 보관했다가 이 가을 되기 전에 A자로 세우는 법까지 이제 알려드렸는데, 뭐 간단하지만 초보자들을 위해서 뭐 한 가지씩 이렇게 간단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물 주는 방법을 예, 좀 알려주려고 그래요. 이게 예, 이 버섯이란 종류가 어, 습한 데서 어, 잘 자랍니다. 그래서 표고버섯도 그 물을 자주 줘야 돼요. 그래서 이 가정집이라든지 어떻게 전기가 들어온 하우스 같은 데서는 물이 충분하니까 물을 자주 줄 수 있는데, 저는 텃밭 주변에 물이 별로 없어 가지고 거의 뭐 자연에 맡기다시피 해요. 그런데 이제 어 너무 가무르니까 이 버섯은 어, 물을 자주 주면 좋아요. 어, 그래서 물을 한번 줄 때 뭐 흠뻑 한 두 시간 이상 주라고 하는데, 사실 뭐 이렇게 텃밭 주변에서는 물도 그렇게 많지 않고 어, 현실적으로 어렵고, 어, 그래서 조금씩이라도 좀 충분하게 예, 물을 줘야 되는데, 제가 여기 빗물을 받아 가지고 음, 이렇게 물을 줄 수 있게끔 만들었어요. 좌우에서 웅덩이를 파서 이게 빗물을 받아 가지고 수도꼭지를 만들어서 이렇게 틀면은 물이 좀 찔찔찔 나오죠. 이제 가물어 가지고 이렇게 물이 없습니다. 이걸로 주면 이렇게 촥 주면 이렇게 굉장히 편한데, 예, 물이 지금 이렇게 찔찔찔 나와 가지고 물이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힘들고 할 수 없이 어, 물을 주긴 줘야 되겠고, 표고를 먹으려면 예, 너무 가무르니까. 그래서 조루에다가 이렇게 조루에다가 물을 좀 떠왔어요. 주변에서 뭐 운동 삼아 운동도 되고, 어, 팔 근력 키우는데도 도움이 되겠죠. 뭐 소림사에서 보면 무술 단련할 때 이 물동이를 많이 들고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하고, 어, 근육 단련한다, 근육 강화시킨다 생각하고 물을 이렇게 두 동이씩 떠가지고 어, 농작물에도 주고, 어, 표고버섯 주려고 좀 떠왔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제 어, 조루에다 넣어가지고 어, 최대한 좀 음, 흠뻑 주는 게 예, 좋다고 그래요. 음. 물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예, 조루로, 예, 조루로 이렇게 해도 물을 줘야죠. 뭐. 이렇게 표고를 먹으려면 뭐든지 공을 들여야 되죠. 농작물이고 사람이고 공을 들여야 뭐든지 쉽게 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조루로 이렇게 골고루. 뭐 저는 이렇게 더울 적에는 조루로 물을 주면 시원하고 좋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줘야죠. 이렇게 물이 이 나무에 흘러내리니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여러 번 충분히 속으로 배어 들어가게 이렇게 여러 번 반복적으로 주면 될 것 같아요. 반복적으로 이렇게 주고 또 주고 이렇게. 이게 그것만 이렇게 흘러내려. 밑에 이렇게 보면 이 나무라서 또 세워놨으니까 그것만 이렇게 흘러내립니다. 그래서 주고 반복적으로 여러 번 반복적으로 어, 이렇게 주면 될 것 같아요. 이쪽에도 표고 물을 주고 있습니다. 표고 원목에다 조루로 이렇게 물을 한번 주고 또 주고 이렇게 여러 번 반복해야 이 나무에 좀 스며들어가겠죠.
예, 이렇게 하고, 어, 지금 이렇게 가무르니까, 어, 저도 여기, 어, 음지고 햇빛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음지가 칠십 퍼센트, 양지가 한 삼십 퍼센트, 어, 그런 장소인데, 어, 이 표고버섯 키우기에는 적당한 장소죠. 근데 지금 너무 가무르니까 물을 주고 이렇게 검은 차광막으로 이렇게 씌워주려고 그래요. 그러면 밤에도 온도가 좀 유지가 되고, 어, 낮에는 좀 시원하고, 어, 또 가무르니까 이 습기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씌워주면은 표고가 더, 어, 자라는데 좋은 조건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참고하시고, 예, 이따가, 어, 이 차광막을 이렇게 씌운 모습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지금 물을 주고, 어, 표고버섯 물을 흠뻑 주고서, 예, 차광막으로 이렇게 씌웠습니다. 예, 여러분들에게 모습을 보여주려고. 그다음 차광막을 씌우면 너무, 너무 가무르니까, 어, 이 습도 유지도 되고, 좀 습해야 이, 이 버섯이 잘 자라니까, 예, 근데 물을 줬는데, 예, 물기도 좀 덜 마르게 이렇게 차광막을 씌워주면 이제 저녁에는, 음, 좀 보온이 되고, 어, 낮에도 좀 시원하고 하니까, 어, 표고가 잘 자라게끔 이렇게 관리하는 것도 물도 자주 주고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오늘은 표고버섯 물 주는, 음, 방법을, 어, 보여드렸습니다. 예, 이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